참예수님, 오늘은 7월 18일 연중 제15주간 목요일입니다. 복음 말씀 듣겠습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제에 걸쳐서 말씀드립니다. 마태오복음 5장, 6장, 7장은 산상설교입니다. 정신적인 치유를 예수님께서 해주시는 거죠. 마태오복음 8장, 9장은 본격적으로 병자를 치유해 주십니다. 정신을 치유하고 난 다음에 육신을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본 제자들을 10장에서는 뽑으시고 제자들을 파견까지 합니다. 그래갖고 어떤 마을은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어떤 마을은 받아들이지 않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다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다 물리치시고 어린이 철부지 아이들에게 당신의 나라 신비를 알려주시니 감사하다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듣는 11장 마지막 구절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는 일이 아무리 힘들고 고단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나에게서 배운다면 너희들은 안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예수님한테 배울 게 너무 많죠. 정말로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행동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한마디 한마디를 정말로 배우면은 정말 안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우리는 인생의 무거운 짐들이 각자 하나씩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힘든 세상에 내던져진 것입니다. 하이데거라는 철학자는 인간은 좀 어려운 말로 피투됐다고 그러는데 내던져진 존재라고 표현을 합니다. 심지어 나를 낳은 부모도 나에게 위로와 도움이 되기보다는 부담과 책임감, 심지어 부모에게 이렇게 소리 지르는 자식들도 봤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할 거면 왜 나를 이 세상에 낳았느냐 항변하는 자식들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부모도 자식을 낳고 뜻대로 안 되는 자식을 죽이지도 못하고 살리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냉가슴만 앓는 부모들도 많습니다. 며칠 전에는 정신장애가 있는 자식을 필리핀까지 가서 내다버린 부모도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병대 강의를 갔었는데 저를 안내하는 대위가 여성이었습니다. 매력적인 카리스마도 있고 군인이라는 위엄도 있고 또 아주 곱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마침 우리 천주교 교우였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아들을 둘 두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도 해병대 장교, 아내도 해병대 장교에다가 아들도 둘씩이나 있으니까 정말로 참 든든하고 행복하겠다고 말하니까 그 해병대 장교가 완전 군대 언어로 신부님 모르는 소리 마십시오. 요즘 7살, 10살 된 두 아들을 보면 다시 할 수만 있다면 뱃속에 다시 집어넣고 싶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 남녀가 좋아서 결혼하고 좋아서 아이 낳았는데 또 얼마나 이뻐요. 막 재롱 피고 그런 막 젖먹여 키우고 안아 키우고 업어 키우고 그렇게 그냥 기쁨을 주는데 어느 순간인가 그 자식을 뱃속에다가 다시 집어넣고 싶다고 그러니 그 기쁨도 때로는 부담이 된다는 거죠. 요즘 제 강론 듣는 분들 가운데 자식을 뱃속에다 집어넣고 싶으면 다시 집어넣고 싶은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고생하고 짐진 자 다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산다는 일은 어찌 보면 참 고단한 삶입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게 인생인 줄도 모르겠습니다. 며칠 전 안타깝게도 정두언 전 국회의원이 목숨을 스스로 끊었습니다. 방송에 나와서 활동도 열심히 하고 상당히 객관적인 이야기를 정치평을 해갖고 저도 굉장히 즐겨 듣고 좋아하던 정치인이었습니다. 근데 정말 아깝게 작년에는 노회찬 의원이 아깝게 목숨을 끊고 올해는 또 정두언 의원이 아깝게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만큼 인생의 짐이 무거운 거죠. 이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맡기고 살아가면 훨씬 좀 가볍고 행복할 텐데, 그런데 끝까지 자신의 고통을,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맡기지 않고 혼자 짊어지고 힘겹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 신부님, 힘드시겠어요? 생태마을도 그냥 평창에 1년에 5만 명이 나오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야기하려고 그러고, 또 무슨 뭐 문경에 또 제3생태마을 또 지금 해갖고 또 거기에다가도 또 일을 하려고 그러고, 또 아프리카에 큰 매년 뭐 60명, 70명씩 데리고 가고, 뭐 초등학교도 짓고 중고등학교도 짓고 에이즈 아이들을 위한 고아원도 짓고 신학교도 짓고 뭐 간호대학도 짓고, 아우 신부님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저는 힘들지 않아요. 왜 힘들지 않느냐면은 다 예수님한테 맡기거든요. 아니, 무거운 짐 다 나한테 맡기라고 그러는데 그걸 왜 제가 집니까? 저는 그저 오늘 즐겁고 오늘 행복하고 오늘 만나는 사람한테 기쁨 주고 오늘 만나는 사람한테 또 따뜻한 눈으로 바라봐주고 그것만 하면은 나머지 일들은 예수님이 다 알아서 한다는 믿음이 있어요. 우리는 뭐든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하려고 그러는 이 책임감 강한 사람들이 사실은 그 짐에 눌려서 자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온유한 예수님과 사랑을 나누지 않으면 고통 속에서 인생을 살 것이고 끝내는 외로움 속에서 죽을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하나 있는데 신은 죽었다라고 외치면서 죽은 니체입니다. 니체. 니체는 1844년에 태어나 정확하게 1900년, 56년을 이 세상에서 고통스럽고 외롭게 살다가 비참하게 죽은 철학자입니다. 니체는 독일에서 개신교 목사 집안의 외아들로 태어납니다. 아버지는 황실의 공주 셋을 가르칠 정도로 학식이 뛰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버지가 어느 날 밤 늦게 집에 돌아오다가 현관 앞 층계에 넘어져서 뇌진탕을 앓다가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25살에 불과한 젊은 아내와 세 자녀를 남긴 채 죽었고, 그리고 8개월 후에는 두 돌 넘은 남동생 요세프마저 죽습니다. 여동생 하나, 니체, 이렇게 둘이 자라죠. 어린 시절에 니체는 무엇보다도 기억력이 뛰어나 꼬마 목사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였습니다. 니체는 성경 구절과 찬송가를 기가 막히게 암송했고 사람들은 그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고 그래요. 14살 때 벌써 자서전 쓸 준비를 합니다. 명문고등학교에 들어가서도 특출난 학생으로 손꼽혔고 무엇보다도 음악과 독일어 작문에 월등한 재능을 보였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니체는 본 대학에 입학을 했고 이때는 좀 어떻게든지 친구들을 사귀어 보려고 사교 클럽에 들어가서 회원들과 함께 극장도 출입하고 담배와 술, 여자를 탐닉하기도 했습니다. 니체는 어머니의 희망대로 목사님이 되기 위해서 신학과에 적을 두었지만 기독교에 대한 회의에 빠져 있을 무렵 지도 교수의 권유도 있고 해서 신학을 포기하고 하느님과 완전한 결별을 합니다. 23살 되던 해 군대에 징집되어서 도수 높은 안경을 쓰고 1년 동안 포병대에서 근무를 했는데 근무 중에서 말에서 떨어져요. 그래갖고 이 가슴에 타박상을 입고 제대를 하는데 이 타박상이 그를 한평생 괴롭히는 원인이 됩니다. 병마와 싸우기 시작을 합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채 세상을 살아가는 운명에 빠지게 되죠. 니체는 리틀 교수 교수의 추천으로 박사학위도 없이 스위스 바젤 대학으로 교수로 초빙이 됩니다.
이 리첼 교수가 이런 표현을 써요. 나는 벌써 39년이라는 세월 동안 젊고 유능한 젊은이들이 내 앞에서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러나 니체처럼 이렇게 젊은 나이에 그리고 이렇게 빨리 성숙한 청년을 일찍 본 일이 없다. 니체는 천재다. 25살 되던 해 니체는 라이프치히 대학에서 그는 이미 교수이므로 우리 동료를 테스트할 수는 없다고 해서 그냥 철학 박사학위를 그냥 줘요. 그러니까 논문도 안 쓰고 그냥 철학 박사학위를 그냥 줘요. 니체는 강의를 하면서 편두통, 치질, 가슴앓이, 루마티스, 참 지독한 근시, 이게 머리 아프고 엉덩이 아프고 가슴, 이제 부대에서 떨어져서 가슴 아프고 루마티스, 얼마나 그 루마티스, 이게 이 니체는 다 갖고 있었어요. 지독한 근시, 보이지도 않는 그런 질병에 시달립니다. 니체는 또 보불전쟁이 일어나자 위생병으로 지원하여 자원하가 종군병으로 근무를 하는데 이질과 디프테리아에 걸려서 건강이 더 나빠져요. 약을 잘못 쓴 탓에 극심한 신경쇠약과 위장병으로 평생 병마와 싸우게 되는데 항상 소화제와 수면제를 복용했습니다. 27살에 병으로 휴가를 얻었는데 그 와중에도 6주 만에 비극의 탄생이라는 이것 유명한 책입니다. 비극이라는 탄생을 책을 써서 출판을 합니다. 이 책은 기독교를 비방한 것인데 아니 너무 신랄하게 기독교를 비방하니까 다음 학기에 청강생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리고 니체는 그 후로는 거의 강단에 서지를 못하고 명성을 회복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느님하고 결별하면서부터 굉장히 고통스러운 외로운 삶을 살죠. 근데 이 니체한테는 가장 큰 육신의 병, 하느님의 병보다도 더 무서운 병이 있었어요. 여자 복이 없었어요, 니체가. 니체는 여성 앞에서 수줍음을 많이 탑니다. 한 번은 먼 발치에서 본 여배우에게 푹 빠져갖고 특별히 그녀를 위해서 작사, 작곡한 노래를 그녀의 집으로 보낸 적이 있었는데 답장이 오지를 않았습니다. 스위스에 머물 적에는 자신의 머리에 떠오르는 젊은 여자들에게 모두 초청장을 보냈는데 한 명도 초청에 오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얼마나 비애감을 느꼈겠어요. 인간이 살아가면서 겪는 여러 가지 아픔. 사춘기 때 여러분들 왜 사춘기 때 아이들이 극도로 빨리 성장하는 줄 아세요? 짝사랑을 해갖고 실패를 하면서 인생을 아는 거예요. 근데 니체는 그땐 공부만 했고 나이 먹어서 여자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사랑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사랑이 안 돼요.
38살 때 비로소 21살의 매력적인 여성에게 완전히 사로잡히고 마는데 마침 그녀는 예쁘기도 하고 젊고 총명한데 니체를 숭배했어요. 니체를 숭배할 정도니까 니체가 그녀를 하고 첫 마디가 뭐였느냐면 어떤 운명적인 힘이 우리를 서로 만나게 했나요? 였습니다. 그녀를 자신의 유일한 제자라고 생각한 니체는 그녀를 믿고 마음속 깊숙이 감춘 어두운 비밀까지도 다 털어놔요. 그럼에도 그는 그녀의 손을 잡을 엄두조차 내지 못합니다. 마침내 한 친구를 전령으로 보내요. 그러나 그 친구는 역시 이 루살로메라는 21살짜리 기가 막히게 매력적인 여성한테 그냥 청혼을 해버려요. 친구가. 물론 니체는 일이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당연히 그 친구는 부정적인 대답을 알려왔고 이렇게 하여 니체와 루살로메는 관계가 끝나고 맙니다. 유일한 제자이고 유일한 정말로 숭배자인데 그 숭배자마저 딴 사람한테 결혼을 해버리죠. 니체는 이때를 가리켜 내 생애 가운데 최악의 겨울이라고 회고를 했고 결혼한 철학자는 코미디에나 어울릴 만큼 결혼은 그로부터 멀어져 갔습니다. 그 여자 때문에 고통을 겪은 철학자들도 많죠. 소크라테스도 힘들었고 또 톨스토이가 그렇게 여자 때문에 힘들었어요. 근데 아내 때문에 힘들었죠. 그래서 톨스토이는 집에 나가서 죽어요. 그리고 나 죽고 난 다음에도 아내가 내 몸에 손 못 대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아내를 싫어한 거죠. 근데 톨스토이는 사실은 굉장히 신앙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여자가 괴롭히고 막 애도 많이 낳긴 낳지만은 굉장히 신앙적이었어요. 신앙으로 극복하려고 그랬어요. 예, 톨스토이는 계속 하느님께 귀의하면서 오늘이 중요하다고 그러고 지금이 중요하다고 그러고 하느님의 나라는 여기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 있는 것도 아니고 내 마음 안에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톨스토이는 불행한 결혼 생활을 했지만 하느님한테 귀한 사람이죠. 그래서 참 아름다운 책들을 많이 썼죠. 어쨌든 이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너 여자한테 가니? 그러면 채찍을 잊지 마라 라는 구절이 나올 정도로 여성에 대해 혐오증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니체는 인간으로서는 하느님을 죽였고 남자로서는 여자를 인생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여기서 짜라투스트라는 페르시아의 조로아스터교를 창조한 젊은 현자입니다. 굉장히 이 조로아스터교를 보면은 그리스도교 교리하고 비슷한 게 참 많아요.
어쨌든 여기서 니체는 아예 예수님 자체를 부정하고 예수님보다 600년 전 현자를 자기 책의 주제로 삼습니다. 신은 죽었고 인간이 초월자가 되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자기 자신이 초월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완벽한 존재가 돼야 되는 신 필요 없다 이거죠. 근데 하여튼 저도 니체 글을 많이 좀 읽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정말로 난해하고 어려운 내용이, 어려운 주장이 많습니다. 어쨌든 니체는 여자 앞에서 채찍을 들 만큼 용감한 사나이는 아니었습니다. 니체는 여자를 경멸하면서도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쉽게 접근하지도 못한 소심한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한편으로 니체는 대학 시절 술과 여자에 빠져 방탕한 생활을 한 결과 매독에 걸렸고 말년에 정신마비 증세까지 생겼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랑을 못 해봤던 거죠. 건강 때문에 강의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던 니체는 우연히 네덜란드 여성 음악가를 알게 되는데 너무 성급하게 구혼했다가 거절당하고 맙니다. 다시 여성에게 상처를 입은 그는 알프스 산중으로 지중해 연안으로 떠돌아다녔습니다. 몸의 병 역시 극도로 악화되어 마침내 죽음을 각오해야 할 상황까지 이르렀는데 심지어 그 여동생, 평생 돌본 여동생한테 다음과 같은 유언을 남깁니다. 약속해라. 내가 죽거든 내관 옆에는 친구들만 서게 하고 쓸데없는 조문객은 거절한다고. 목사 오는 걸 극도로 싫어했어요. 목사님 오는 걸 목사나 누구를 막론하고 말하지 못하는 내 시체 옆에서 거짓말을 못하게 하고, 뭐 니체가 하느님을 믿었다는 둥, 니체가 정말 신의 뜻대로 살았다는 둥 그런 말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나를 기독교 믿지 않는 정직한 이교도로서 무덤에 들어가게 한다고 그렇게 말하라고 동생한테 얘기해요. 니체는 병중에도 불과 10여일 만에 10일 만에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1, 2, 3부를 완성합니다. 이 책은 1년 동안 겨우 60부가 팔려나갑니다. 그나마 4부는 출판사가 없어갖고 자비로 출판을 합니다. 친구 40부를 찍어갖고 친구 7명한테 증정을 하죠. 무엇보다도 니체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천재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외로웠어요. 그리하여 어떤 때는 자기 책을 들여다보면 몇 시간씩 울기도 했습니다. 그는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영혼의 가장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외침에 대해 한마디의 대답도 듣지 못하는 것, 그것은 너무나 끔찍한 체험이었다. 이 니체의 삶을 보면은 아팠죠. 계속 고통스러웠죠. 또 기독교를 비판해갖고 강단에서 떠날 수밖에 없었죠. 여자한테 끊임없이 차이죠. 정말로 긍정적인 일이 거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니체를 니힐리즘, 이건 허무주의라고 그러는데 허무주의의 이제 시작을 니체로부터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마음이 온유한 예수님을 만나지도 않았고 정말로 예수님한테 그 깊은 인간에 대한 그 깊은 이해를 배우려고도 하지 않았고 논리적으로, 철학적으로, 이성적으로 예수님을 만났던 니체에게는 결국 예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니체는 누리지 못합니다. 45살 때 급속히 몸이 쇠약해진 니체는 토리노 길거리에서 발작을 일으키고 쓰러졌는데, 막 쓰러지는데 이렇게 보니까 마부한테 막 채찍을 받는 그 말을 보면서 자기 신세가 생각이 나고 그 말을 끌어안고 그렇게 흐느껴 울었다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도 학대받는 말을 보면서 자신의 삶이 그렇게 고통과 고난의 삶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주님을 찾았다면 굉장한 마음의 평화를 얻었을 텐데 니체는 끝까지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헌신적인 간호와 여동생의 보살핌 속에서 12년이라는 세월을 혼수 상태에서 헤매던 니체는 1900년에 세상을 떠납니다. 저는 가끔 니체의 삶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안타깝고 한편으로는 인간의 나약함을 인정하고 조금만 더 겸손한 마음이 있었다면 그렇게 비참하게 신은 죽었다라고 외치면서 죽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요즘 한국 교회 안에 니체 같은 젊은이들 많이 만납니다. 자신의 정신세계가, 철학세계가 하느님을 능가한다는 교만에 가득 찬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과학이 하느님을 대신한다고 생각하고 그리스도교를 미신 취급하듯 하는 젊은이들도 많습니다. 심지어는 젊지 않다 하더라도 요즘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안에 무수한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아는 게 많아졌어요. 보통 사람들도. 그러니까 자기가 하느님이 된 것 같은, 자기가 신이 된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빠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미래 현상을 예언하는 많은 사람들이 요즘 잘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병들이 많이 앞으로 나올 거라고 그래요. 저도 거기에 어느 정도 동감을 합니다. 예수님 안에는 끝도 없는 인간에 대한 연민, 사랑, 이해, 용서, 안식이 들어있는데 그 깊은 예수 성심에 발도 들여놓지 않은 채 외롭고 어둡고 부정적으로 사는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살이가 만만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나의 구세주인 예수님께서 내 인생길에 언제나 함께 동행해 주심을 믿는다면 정녕 편안한 멍에를 지고 가벼운 짐을 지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가끔 인생을 너무 무겁게 사는 사람들을 볼 때 안타깝습니다. 별일도 아닌데 온갖 개똥 철학을 펼치면서 이상한 논리를 펼쳐가면서 하느님도 이기고 예수님도 이기고 사람도 이겨 먹으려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안타깝습니다. 우린 인생을 살면서 지는 법도 배워야 돼요. 한 걸음 물러나는 법도 배워야 돼요. 또 때로는 막 정말로 한번 싸워보겠다고 덤비는 사람들도 슬쩍, 예수님이 며칠 전 복음에도 그랬죠. 어떤 고을에서 박해가 심하면 옆 고을로 피해라. 그냥 같이 머리 들이대고 <clears throat> 목청, 목줄에 힘 줘가면서 목줄에 핏대를 올린다고 그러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복잡한 분이 아닙니다. 그냥 사람을 사랑하고 인간 존재를 귀하게 여기고 삶을 사랑하신 분입니다. 성서 안에 예수님께서 어렵고 복잡한 말이나 논리를 펼친 것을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오늘도 참 귀한 말씀을 아주 단순하게 하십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저는 이 말씀 언젠가 한 번가 이걸 묵상을 하는데 막 가슴이 미어져 올 때가 있었어요. 제가 막 몸이 아프고 힘들 때 이게 예수님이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 나에게 오너라. 나에게. 내가 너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그래. 참 이 말씀도 기가 막히지 않아요? 난 지금 사실은 우리 여기 촬영한 직원이 목을 핏대를 올려갖고 이 30분짜리를 찍었는데 다 날렸어요. 그래갖고 신부님 죄송하다고 다시 찍자고. 그래갖고 내가 이거 두 번째 찍는 거예요. 근데 뭐 화 안 냈어요, 저. 그러니까 자꾸 죄송하다 그러는데 괜찮다고 그랬어요. 제가 왜 그렇게 직원들한테 이렇게 한번 확 날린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막 화를 안 내고 막 신경질을 안 부리느냐 하면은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요, 막 화를 내면 안 돼요. 근데 예수님은 참 마음이 온유하다고 그러시잖아요. 그리고 내 겸손하니, 저는 뭐 겸손하고 좀 거리가 먼 신부이긴 하지만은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서 배워라. 나한테 예수님 참 배울 게 너무 많아요, 예수님한테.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온유하신 예수님은 진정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지극한 성심이 있으십니다. 오늘은 사실은 문경 피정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수요일인데 내일 문경 피정을 새벽부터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미리 이제 오늘은 두 번 찍는 거예요. 한 번은 찍어갖고 날아가고, 문경의 피정객이 한 200명 오시고 아주 즐겁게 피정을 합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은 분당 요한성당에서 대성당에서 정말 순수한 잠비아를 돕고자 하는 순수한 고등학생들, 대학생들, 또 우리 신부들이 이렇게 음악회를 꾸렸습니다. 그래서 티켓은 현장 판매입니다. 7시 반, 10,000원이에요. 티켓은. 여러분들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함께 좀 아름다운 일, 하느님 나라 건설하는 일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7월 27일부터 문경 담당 신부님 김종호 베드로 신부님이 저하고 잠비아를 떠나세요. 잠비아를 떠나면 한 달 정도 가 있고 또 9월 달에 미국 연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7월 27일부터 9월 말까지 문경에서는 미사가 없겠습니다. 요거 몇 번 자막으로 저희들이 내보낼 겁니다. 여러분들 참조하시고, 그리고 평창에는 여름에 지금 계속 피정이 있어요. 우리 박현민 신부님하고 이원국 안드레아 신부님이 피정을 진행을 합니다. 무슨 다른 좋은 관광지 가셔도 좋겠지만은 우리 생태마을 이제 예쁘게 꾸며놨어요. 그리고 사제관 앞에도 분수대도 꾸며놓고 가족이 정말 조용히 머무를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에 휴가 여러분들 생태마을에 오셔서 가족 피정도 함께 하시고 영성 피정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한번 문의해 보시고 생태마을에 제가 비록 없다 하더라도 생태마을에 오셔서 편안한 휴식, 휴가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선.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제 사무실입니다. 우리 신부님들 세 분도 여기 다 있고 직원들 저기 전화도 받는데 주방에서 팥빙수를 만들어 왔는데 직원들이 내가 그 팥빙수에다 청국장 가루 넣어 먹는 거 찍고 싶다 그래갖고 지금 찍는 중입니다. 여기는 제가 토요특강 강의 준비도 하고 자료도 찾고 또 매일미사 강론 원고도 치고 직원들하고 일하는 사무 공간입니다. 청국장 가루 한번 넣어서 먹어. 진짜 맛있는지 내가 한번 먹어볼게. 맛있겠지. 일단 한번 맛을 보고. 맛있네. <laughs>
내일이 그 마시면 서운하다.
진짜 맛있는데? <laughs>
아, 네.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청국장 가루를 많은 경우 된장찌개 마지막에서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라면 끓여 먹을 때도 마지막에 이 청국장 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섭취한다고 그러세요.
네,
또 어떤 분들은 그 야채 샐러드 할 때도 이 청국장 가루 넣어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생활 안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드신다고 합니다. 우리 직원들이 팥빙수를 만들어 갖고 왔는데 넣어서 먹어보니까 맛있네요. 전혀 전혀 이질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팥빙수 드실 때 한번 <laughs> 해보세요. <laughs> 아주 맛있습니다.